입찰기일 이십사 년 사월 구일, 유찰가 이억 사천육백사십만 원. 본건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대천동 소재 대구한샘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는 월배힐스테이트 백삼 동 십팔 층 천팔백일 호 단위세대로서 부근은 아파트 단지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사용승인 이천팔 년 칠백삼십 세대, 일 호선 진천역 육백삼십칠 미터, 이십 층 중 십팔 층. 최근 실거래가 삼억 삼천팔백만 원, 케이비시세 삼억 육천만 원. 월배힐스테이트 삼십이 평 십팔 층, 사건번호 이십삼 타경 삼만 육천백삼십팔, 입찰기일 이십사 년 사월 구일, 유찰가 이억 사천육백사십만 원, 문의 공일공구오팔 이천오백구십칠.